모두 자리에 일어나 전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이해찬 당대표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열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올해 이제 20대 마지막 국정감사가 이제 내일 모레부터 시작됩니다. 저는 이번 국정감사가 저에게는 마지막 국정감사가 될 것 같습니다. 28번째입니다. 예, 여러분들 중에서 32번째가 나오길 기대를 하겠습니다. 지난 토요일 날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할 정도로 많은 시민들이 검찰 개혁을 외치면서 거리에 나왔습니다. 숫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말할 수는 없는데 유튜브로 이렇게 보니까 그 열기, 그 외침의 그 강도와 열기가 엄청났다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검찰개혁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열망이 크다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번 마지막 국정감사를 통해서 검찰개혁을 확실하게 이뤄내는 더불어민주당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인영 원내대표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의 극악무도한 대여 투쟁을 선봉에서 잘 맡고 계신 <laughs> 그러면서도 또 대화와 타협의 끈을 놓지 않으시면서 강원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 우리의 야전사령관 이인영 대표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세 가지 보고드릴 사안이 있어서 의총을 소집했습니다. 점심 식사들 급하게 하시고 오시게 돼서 죄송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검찰 개혁과 관련한 내용입니다. 이해찬 대표님 많이 말씀하셨습니다만 서초동의 촛불은 굉장히 많은 시민들이, 국민들이 나오셔서 한 목소리로 검찰 개혁을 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은 국민의 명령을 받들어서 지체 없이 실행하겠습니다. 아침에 검찰개혁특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비공개 회의 과정에서 박주민 최고위원께서 위원장을 맡아주셨는데 나오셔서 활동 방향과 관련해서 개략적인 보고를 해주시겠습니다. 패스트트랙에 올라있는 사법개혁 입법이 이루어지기 전이라도 정부가 즉각적으로 실시할 수 있는 검찰개혁 방안 이런 것들도 신속하게 실천에 옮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법개혁 관련 법안 역시 패스트트랙이 끝나는 대로 신속하게 처리하는 방안을 강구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국민적인 또 시민적인 행동, 요구사항이 지체 없이 처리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나가겠습니다. 국회와 정부가 국민의 명령을 받들어서 즉각적으로 검찰개혁에 실시할 수 있도록 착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모든 뒷받침을 하겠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로 오전에 국회의원 자녀 대학 입학 전수조사와 관련해서 국회의장님과 3당 원내대표 간의 협의가 있었습니다. 사전에 각 당에서 전수조사에 찬성한다 이런 입장이 있었기 때문에 구체적인 실천 일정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기대를 했는데 그 기대와는 좀 다른 방향으로 결국 결론이 났습니다. 자유한국당은 또 바른미래당은 두 분 원내대표가 조국 수사가 종료되기 전까지는 전수조사에 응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공정과 정의를 위한 대학생 자녀들 전수조사와 관련해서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이 이야기했던 부분들이 실천적 의지가 없는 그런 이야기가 되는 것 아닌가 이렇게 판단합니다. 국회의장이 주관하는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여기에다가 조사 시기, 그다음에 대상, 방법 이런 것들을 일임하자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그렇게 되었습니다.
불발했지만 그래도 내용은 보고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위원회 구성은 각 당 의원과 민간 전문위원을 동수로 구성해서 신속하고 실효성 있는 전수조사가 가능하도록 하고자 했습니다. 민간을 절반 이상 직접 참여시켜서 속도와 효율도 높이고 객관성 이런 것들을 높이고자 했던 취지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이 어쨌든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의 제안을 거부했고 이 과정은 참으로 유감스럽게 되었습니다. 겉으로는 전수조사에 동의했지만 속마음은 시간을 끌고 이것을 유야무야하려는 그런 의도가 아니길 바랍니다. 국회의원 자녀 입시 전수조사는 우리 국민의 88%가 동의했습니다. 이미 손학규 대표와 심상정 대표도 제안하신 바 있고 지금이라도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의 원내대표들께서 국회에서 전수조사가 실시될 수 있도록 입장에 변화가 있으시기를 촉구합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오늘 의총에서 지난번 의총에서 보고드리고 또 그 사이에 각 의원실로 배포되어 있던 소부장법 당론 발의를 의결을 하고자 합니다. 7월 4일 날 일본의 경제 침략이 있은 이후에 무려 3개월 동안 우리 당과 정부, 기업이 또 국민과 함께 이 피해 방지를 위해서 분투해 왔다면 이제 소부장법은 일본에 대한 기술 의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고 우리의 기술 자립과 더 높은 수준으로 소부장 강국으로 가는 이런 그 법적, 제도적 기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이따가 홍의락 의원님께서 나와서 보고해 주시면 잘 최종적으로 판단하셔서 당론 발의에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부터는 회의를 비공.